이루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의 심령에 새겨져서 그 말씀의 뜻 앞에 우리가 믿음으로 서서 갈 수만 있다 해도 아버지 영광을 볼 수 있는 거룩한 시간 될 줄 믿습니다. 이제 오늘은 추수감사절이라 하죠. 하나님이 지금까지 한 해 동안 인도하신 그 은혜 감사함으로 아버지 앞에 이 거룩한 절기를 지킵니다. 우리가 구약의 아버지께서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기 백성들에게 절기를 지키라 하시는 이유가 무엇이었냐면 기억하라 라는 거죠. 그러니까 너희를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이끄신 이가 누구였는지 너는 기억하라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매 순간마다 분초마다 사실은 아버지의 말씀 가운데 나아간다 하지만 우리가 쉽게 하나님 말씀 속에 우리가 그것을 지키며 살아내기가 그만큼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아버지가 잊어버릴만 하면 하나님의 성소로 나오게 해서 아버지의 절기를 지킴으로 그때를 기억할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하나님이 인도하실 그 길을 우리에게 보라라고 하나님 명령하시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죠. 우리가 오늘 시편 말씀은 감사의 말씀은 아니지만 중요한 게 뭐냐면 아버지 앞에 나아가고자 하는 모든 삶이 어떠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하는지, 또 어떻게 신뢰하고 의지를 해야 하는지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이 첫 절부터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할렐루야라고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할렐루야 이렇게 맨날 인사하잖아요. 믿음의 사람들이. 그것의 영적인 의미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여호와를 찬송하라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신 목적이 딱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우리를 만든 목적이 있대요. 그 목적의 두 가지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함이요, 두 번째는 찬송을 올려드리기 위함이라. 그러면 이 찬송은 우리가 육으로 입으로 드려지는 찬송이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 뭐라 하시냐면 하나님의 실존을 본 자들은 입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영에서부터 들려지는 소리가 있대요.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입으로 시인한다라고 고백을 해요. 그것을 아버지가 뭐라고 하냐면 찬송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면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에 대해서 높이게 되고 아버지의 뜻을 알게 되고 그 뜻을 우리가 고백하게 되잖아요. 그 고백 자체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을 향한 찬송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러면서 또 뭐라 합니까? 내 영혼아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무엇으로 찬송을 해야 한다라고 말하냐면 영혼으로 찬송을 해야 한대요.
그러니까 입으로는 다 할 수 있죠. 우리도 노래도 할 수 있고 세상의 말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영혼으로 말하거나 영혼으로 노래한다라는 거 여러분 갑자기 이렇게 들어보니까 생소하죠. 근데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모든 예배가 하나님 뭐라 하냐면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래요. 이 영과 진리라는 것이 뭐냐면 오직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 앞에 우리는 뭐 해야 한다라는, 엎드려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여기에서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송하라 라고 하는 이 말의 뜻이 무엇이냐면 내가 아버지의 뜻을 알고 그 뜻을 내 안에서 믿어서 내 안에 영혼이 그 주님의 것들을 고백하는 그 고백을 의미한다고 하죠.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늘 앞으로도 마찬가지죠. 찬양하는 거 그냥 아버지가 만들어 놓은 곡조에 따라서 우리는 따라 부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 각자의 심령 속에서 일어나는 삶의 찬양을 아버지는 기뻐 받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찬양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만나야겠죠. 그리고 찬양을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임재를 경험하면 우리도 모르게 우리 안에 읊조리고 가는 것들이 다 무엇이냐면 찬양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의 삶의 가장 큰 복이 무엇이다? 여호와를 찬양하는 것이다. 그것이 여러분의 삶의 가장 큰 복인 것을 기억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2절에 나의 생전에, 그죠? 나의 평생에, 나의 모든 삶에 내가 살아있어서 호흡하는 시간 동안에 뭐라 하래요? 여호와를 찬양하며. 그러니까 여러분이 숨을 쉬잖아요. 하나님의 이 숨도 내가 쉬고 있는 것 같죠. 그러나 아버지가 우리에게 뭐라 하십니까? 그 숨의 주인은 나다 그래요. 아버지가 우리의 모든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또 숨을 쉬고 주를 예배하고 오늘 또 주 앞에 나올 수 있는 이 모든 은혜가 바로 다 누구의 몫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베푸셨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 시편 기자는 그걸 알고 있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이 나를 찬송하게 해야 내가 찬송을 할 수 있고 하나님이 나를 살게 해야 내가 살 수 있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정확하게 고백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우리가 아침에 눈을 뜨면 이 고백만 할 수 있다 해도 여러분의 삶은 얼마나 평안할까요? 그리고 이 고백만 할 수 있다 해도 우리의 삶에는 얼마나 큰 감사가 있겠냐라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내가 하는 것처럼 내가 모든 걸 계획하고 내가 모든 것을 이루어갈 것처럼 생각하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지고 또 아침 일어날 때부터 한숨을 쉬게 되고 기뻐하기보다 감사하기보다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기보다 우리는 뭐 하게 된다를 원망 불평이 우리 안에 더 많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시편 기자와 같이 여기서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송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내가 살아있어서 하나님의 그 언약의 뜻에 살아가는 모든 시간 날 동안은 나는 뭐하는 존재가 되기를 소망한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존재가 되기를 소망한다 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그죠? 이 귀인들이 누구예요, 여러분? 권력자나 그리고 돈이 많은 자나 우리에게 힘이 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의지하지 말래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면 된 거예요, 여러분. 근데 우리는 늘 그러죠. 세상에 우리 눈에 보여지는 자들, 우리보다 앞서 또 우리보다 세워 있는 자들을 우리는 부러워하고 우리를 멘토로 삼기를 원하고 또 그들을 소망할 때가 있어요. 근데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영으로 만난 자는 그러한 모든 것들을 자기는 의지하지 않기를 원한다라는 고백을 하죠. 그러면서 도울 힘이 없는 인생, 그죠? 우리가 도울 힘이 없는 인생이 뭐예요? 하나님의 피조물들이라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 모든 세상 만물 그리고 인간을 지으셨다라는 것을 너희가 안다면 인간 속에서의 나타나는 것들은 구원이 아니요, 복이 아니요, 또 스스로 우리가 자존할 수 있는 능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절대 의지해야만 살아낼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 시편 기자는 이와 같은 고백이 얼마나 위대합니까? 우리는 순간순간 누구를 의지해? 내 옆에 있는 사람을, 그리고 또 나보다 더 나은 사람들을 힘할 수만 있다면 의지하고 싶어하고 그들이 나의 힘이 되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또 그것으로 우리는 위로를 삼잖아요. 근데 성경의 이 시편 하나님을 아는 기자는 뭐라 한다고요? 오직 하나님밖에는 도울 힘이 없고 하나님밖에는 의지할 대상이 없다라는 것을 고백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와 같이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이 말이 여러분 얼마나 허무합니까? 우리가 장례식장에 갈 때마다 느끼는 게 바로 이거예요. 우리는 그토록 아둥바둥 살아내기 위해서, 숨을 쉬기 위해서, 뭘 먹을까 입을까, 이 살아내는 삶의 이 생존 전쟁을 위해서 우리는 얼마만큼 우리 안에 에너지를 소비하고 사냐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아는 자들은 뭐라고 한다고요? 아버지가 네 숨을 오늘 끊으면 너는 무엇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우리 안에 가득 차 있는 이 모든 생각, 사고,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지식들이 다 뭐와 같이 사라져 버린다. 하나의 티끌과 같이 다 너희 안에서 소멸돼 버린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오늘 여기까지 이 시편 기자의 고백만 들어도 얼마나 진실하냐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알지만 인지하지 못하고 인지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을 듣고 또 나아가도 또 내가 주인 돼서 내가 주관자가 돼서 또 살아내져 버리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을 아는 자들은 이와 같은 것을 인지할 때마다 누가 크게 느껴진다? 나의 앞에 나를 인도하고 나를 이끄시는 여호와 하나님만이 나의 창조주, 나의 주관자이심을 그들이 인지하고 고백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기에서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 도움으로 삼으며, 우리가 야곱의 하나님이 누구예요? 구약의 하나님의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언약을 맺는 하나님의 선조들이잖아요. 근데 이 야곱을 통하여서 뭐가 일어나요? 이스라엘이라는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또 아버지는 그 나라를 자기 백성 삼으시고 자기 기업 삼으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지금까지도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그 대를 이어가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믿음만 있다 하면 이러한 모든 성경 안에서 우리에게 기록해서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선포하고 가시는 것만 믿어진다 해도 우리의 삶은 누가 인도하고 계신다? 하나님께서 또 나뿐만 아니라 우리의 대대로 모든 삶을 주관하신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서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래. 여기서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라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 그때도 야곱을 통해서 그 많은 선조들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이루고 오고 계시는 것처럼 우리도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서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이끄시는 삶을 우리가 경험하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에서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죠? 우리는 각자 소원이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 하나님이에요 라고 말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나의 소망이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 천국이에요 라고 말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소망을 고백하라고 하면 뭐라고 하냐면 지금 무엇을 먹는 거, 무엇을 입는 거, 내 삶에서 내 생전에 살아내야 하는 모든 것들에 대한 필요성을 우리는 이것이 나의 소망입니다 라고 고백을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시편 기자는 뭐라 그래요? 하나님을 알아서 하나님의 길을 알고 여호와의 거룩한 길을 그 뜻으로 삼고 가고자 하는 자들이 뭐하다라는 가장 복되다. 하나님의 뜻 앞에 서서 뜻 앞에 순종하고 그 순종하는 삶 앞에 기뻐하고 감사하고 즐거워하는 자들이 가장 복되다라고 고백을 하죠. 그러면서 여호와는 천지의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 그죠? 세상 모든 만물의 주관자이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한 번 말씀하시는 것들을 이루지 않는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그러죠.
상황에 맞게, 사람에 맞게, 형편에 맞게 우리는 약속한 것을 지키기도 하고 지키지 않기도 하고 다 우리는 우리의 소견에 옳은 대로 가잖아요. 근데 창조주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한 번 우리 같은 인생에게 약속을 하시는 모든 것들은 변개치 않고 변하지 않으면서 신실하게 그 모든 것들을 진실함으로 이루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 한 절 한 절이 이 어찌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고백이겠냐라는 거예요. 이거는 영이 열려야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이 고백하게 하는 소리여야 이 시편을 만들어낼 수 있는 고백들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만약에 우리의 영혼 속에서 이와 같은 고백들을 날마다 할 수만 있다 해도 우리는 얼마나 자유하고 평안할까요? 그리고 우리는 얼마나 힘을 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주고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달란트를 마음껏 그 색깔에 맞게 우리는 사용할 수 있는 아름다운 것들을 우리가 회복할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서도 고백하죠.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신다. 그죠? 하나님은 이와 같이 모든 죄, 사망에 억눌려 묶여있는 모든 자들을 누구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해방을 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제는 해방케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지금 근데 주님이 오셔서 해방되어져서 그 해방의 기쁨을 누리고 항상 감사하고 살아내야 할 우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직도 묶여있는 영혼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아직도 억눌림 가운데 자유하지 못하고 이와 같이 질병 가운데 힘겨워하고 살아내는 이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뭐라 하십니까? 이러한 모든 이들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의로 자비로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고 계신데요. 그러니 항상 여기에서 여호와께서 나그네를 돌보시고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굳게 하시는도다. 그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의 뜻 앞에 살아내는 모든 자들에게는 아버지의 성령 안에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힘을 주고 그 뜻으로 살아내게 하지만 악인들은 굳게 하신다. 이 말이 무엇인다? 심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항상 우리는 의인이죠. 하나님 말씀을 믿어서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에 이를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인 것을 우리는 날마다 깨달아 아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 마지막에 시온아 그래요. 하나님, 이 시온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선택한 아버지의 백성들을 부르기도 하지만 이 시온은 우리 각자의 중심의 소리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중심의 주인은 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 안에 중심의 주인, 그 중심 안에 아버지의 보좌가 있어서 날마다 우리 안에서 우리를 통치하고 다스리고 우리 가운데 자신의 뜻대로 그 길을 가게 하시기를 기뻐하신대요.
그러니 시온아 여호와는, 그죠? 시온아 너희는 누구를 알라라는 거, 여호와. 우리가 여호와라는 이름의 뜻이 뭐라 그랬어요? 스스로 자존하시는 분. 그래서 모든 세상의 만물을 지으시기도 하지만 이 하찮은 피조물 인간에게 언약하셔서 그 언약하시는 것을 하나님 끝까지 신실하게 이루시는 분이 바로 여호와 야훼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 중심아, 우리의 중심들에게 고백하죠. 중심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 잠깐 우리가 믿을 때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영원히 하나님 멈추지 않고 우리를 돌보시고 이끄시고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통치하시는 왕이시다라는 것을 고백하죠. 그러면서 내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너뿐만 아니라 네 자손들뿐만 아니라 그 후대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까지 하나님은 이 땅의 모든 왕으로서 그 모든 것을 하나님 통치하고 다스리시겠다라고 약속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 할렐루야, 그죠? 우리는 여호와를 찬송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오늘 말씀 여기까지죠. 이 말씀 한 절 한 절 우리가 들으면서 느끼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호와를 인정하라요. 그리고 신뢰하라요. 그리고 그분 앞에 온전히 엎드릴 수 있는 믿음을 가지라 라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늘 감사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버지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대요. 그게 무엇입니까? 항상 기뻐하라. 그죠? 그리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 라고 말해요. 그러니 아버지의 뜻은 여러분이 기뻐하기를 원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란 존재를 인정하여서 여러분의 삶에 우리의 행할 수 없는, 이룰 수 없는 또 무거운 짐진 것과 같은 힘겨운 것들 앞에 기도하기를 원하고 그 다음에 그 기도로서 응답받는 구원을 바라볼 때 우리가 감사하며 살아내는 삶을 하나님은 가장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의 한 주 동안의 모든 삶이 이와 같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지금의 여러분의 중심이 이와 같이 주님이 여러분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셔서 주님만이 여러분의 왕이시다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이 여러분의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주여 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